현종은 그렇게 예상치 못한 일로 준비되지 못한 채 왕위에 올랐다. 역사의 바람은 준비되지 못한 왕이라 하여 봐주지 않고 마구 흔들어댔다. 현종이 즉위하자 조선 개국 이래 가장 치열했던 논쟁, 예송 논쟁이 벌어진 것이다. 효종이 죽자 서인과 남인들은 인조의 계비이며 5살 어린 효종의 의붓어머니 장렬왕후가 어떤 상복을 입을 것인가에 대하여 논쟁하였다. 인조의 장남은 인열왕후가 낳은 소현세자였는데 일찍 죽었고 차남인 봉림대군이 효종으로 즉위하였다. 그런 효종이 죽었다. 생각만 해도 복잡하고 머리 아픈 문제다. 효종의 정통성 문제와 직결되는 민감한 문제였고 정치인들의 논리력, 자존심, 세력 싸움이기도 했다. 신하들은 가지고 있던 모든 역량을 동원하여 이 문제를 다투었다. 대왕대비께서는 마땅히 3년복을 입으셔야 하옵니다. 아니옵니다. 1년복을 입으셔야 하옵니다. 현종은 누구의 주장을 들어야 할지 몰랐다. 영의정 정태화는 송시열과 따로 논의를 했다. 예학에 정통한 윤후가 3년복을 주장했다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장자라 이름하고 죽으면 3년복을 입어준다는 의례를 취한 모양입니다. 하지만 인조대왕의 입장에서 말하자면 소현의 아들은 바로 정의부채이고 대행대왕은 채의부정인 셈입니다. 이는 사종지설의 의례로 3년복을 입을 수 없는 경우를 네 가지로 나눈 것을 말한 것이다. 부득전중은 맏아들인데 자손을 얻지 못함이고, 정의부채는 적통인데 아들이 아닌 자손이 계승한 경우, 채의부정은 아들이긴 하지만 적장자는 아닌 경우, 부정부채는 적통도 아니고 아들도 아닌 경우다. 효종은 채의부정에 해당한다고 말한 것은 그의 정통성을 완전히 인정받지 못한다는 말과 같아서 위험천만한 발언이었다. 정태화가 깜짝 놀라 수습하였다. 예는 비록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소현에게 아들이 있는데 누가 감히 그 설을 인용하여 지금 논의하는 예의 증거로 삼겠습니까? 나는 예경은 잘 모르지만 국주 이래로는 아버지가 아들 상에 모두 1년복을 입었다 하니 국제를 쓰는 것이었다 합니까? 정태화의 수습을 송시열도 모르지 않았다. 맞습니다. 대명률의 복제 조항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 1년복이 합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조정 분위기는 1년복으로 정해졌다. 그런데 장령 허목이 간곡히 상소하였다. 신은 국상일은 예관이 맡은 일이고 당연히 예로부터 내려온 국가전례가 있겠지라고 여겨 다만 동료들과 함께 방상의 잘못만을 논했었는데 시골로 돌아오고 나서야 비로소 대왕 대비께서 기념복제를 입으시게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초상 때라서 너무 황급한 나머지 예를 의논한 재신들이 자세히 살피지 못하여 그러한 실수가 있었던 것인지요. 소현이 이미 세상을 일찍 뜨고 효종이 인조의 둘째 장자로서 이미 종묘를 이었으니 대왕 대비께서 효종을 위하여 자체 3년을 입어야 할 것은 예제로 보아 의심할 것이 없는 일인데 지금 강등을 하여 기념복제로 하는 것은 합당치 못하옵니다.
대체로 3년의 복은 아버지를 위하여 입는데 아버지는 지극히 높기 때문이고, 임금을 위하여 입는데 임금도 지극히 높기 때문이며, 장자를 위하여 입는데 그가 할아버지 아버지의 정통성을 이을 사람이고 또 앞으로 자기를 대신하여 종묘를 맡을 사람이므로 그것을 중히 여겨 그런 것입니다. 지금 효종으로 말하면 대왕 대비께서는 이미 적자인 것이고 또 조계를 밟아 왕이 올라 존엄한 정체인데 그의 복제에 있어서는 체의 부정으로 3년을 입을 수 없는 자와 동등하게 되었으니 어디에 근거를 두고 한 일인지 신으로서는 모를 일입니다. 바라건대 예관과 유신들로 하여금 예에 어긋난 복제에 대하여 그를 뒤쫓아 바로잡게 하소서. 지금 대상자의 연재가 다가오고 있는데 연재를 마치고 나면 기년복은 끝나는 것으로 그때 가서는 비록 후회한들 어쩔 수가 없을 것입니다. 쉽게 말해 서인들이 무식하여 1년복으로 잘못 정한 것이니 늦기 전에 3년복으로 바로잡아야 한다는 주장이었다. 그런 뉘앙스의 문구가 없었다면 어쩌면 처음부터 예송 논쟁은 없었을지도 모르겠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서인들은 정말 무식한 사람이 되고 남인은 예법을 잘 아는 현명한 사람이 되었다. 서인 송준길이 급히 반박상소를 올렸다. 장령 허목이 그 상소문에 경전을 인용하고 의리에 입각하여 매우 장황한 논설을 하였습니다. 신이 그의 논설에 대하여 비록 감히 할 말을 다해가면서 서로 힐난할 수는 없으나 그러나 의심되는 곳이 없지 않습니다. 의례에서 아버지가 장자를 위하여라고 한 것은 위아래를 통틀어 말한 것입니다. 만약 허목의 말대로라면 가령 사대부의 적처 소생이 10여 명인데 첫째 아들이 죽어 그 아비가 그를 위하여 3년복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둘째가 죽으면 그 아비가 또 3년을 입고 불행히 셋째가 죽고 넷째, 다섯째, 여섯째가 차례로 죽을 경우 그 아비가 다 3년을 입어야 하는데 아마 예의 뜻이 결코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소에 이미 두 번째 적자 이하는 통틀어 서자라고 한다는 뜻을 분명히 밝혀놓았고 그 아래에는 채는 채이나 정이 아니라고 한 것은 바로 서자로서 뒤를 이은 자를 말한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허목은 그 서자를 꼭 첩의 자식으로 규정지으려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이는 주소를 낸 이의 말이 앞뒤가 서로 현격한 차이가 있게 되니 아마 그러한 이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년조에서 말한 장자, 장자부 등도 허목은 모두 첩의 자식으로 단정하였는데 예의 뜻이 과연 그런 것인지 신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송시열의 논리적인 반박에 그를 따르던 유생들은 과연 우리 송시열 선생이라며 찬사를 보냈다. 허목도 즉각 재반박 상소를 올렸다. 신이 말한 것은 적통은 장자로 세운다 하는 그 뜻입니다. 그리고 장자를 위하여 3년을 입는 까닭은 위로 쳐서 정체이기 때문이고 또 전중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첫째 아들이 죽으면 적처 소생인 둘째를 후사로 정하고 역시 장자라고 명명하여 그의 복이 참최 3년 조항에 있지만 그가 말한 첫째 아들을 위하여 참최복을 이미 입었으며 둘째 장자를 위해서는 3년을 입지 않는다 한 기록은 경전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때문에 첫째부터의 다섯째, 여섯째까지도 모두 3년은 입어야 할 것인가 한 그 말은 신으로서는 무엇을 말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할아버지, 아버지의 뒤를 이은 정체 그것이지 꼭 첫째이기 때문에 참최를 입은 것은 아닙니다.
허목의 논리적인 반박에 따르던 유생들은 과연 우리 허목 선생이라며 찬사를 보냈다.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에 대한 논리력 싸움은 그렇게 계속 커졌다. 반박에 반박이 더해지는 과정에서 윤선도가 허목을 지원하였고 송시열이 송준길을 도왔다. 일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남인과 서인의 세력 싸움이 되었고 반박문의 내용을 트집잡아 서로 탄핵하기에 이르렀다. 태종 이방원이 왕이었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다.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하리. 흔히 예송 논쟁은 쓸데없는 입씨름이었다고 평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렇게 이해한다면 어떨까? 조선 제1검이라 주장하는 두 명의 고수가 있었다. 그 명성이 자자하여 전국에서 검 좀 쓴다는 무사들이 스스로 찾아와 제자로 청하였다. 두 고수는 각각 자신의 검법을 제자들에게 전수하였고 제자들은 자신의 사부가 조선 제1검임을 믿어 의심치 않았다. 때문에 자부심이 대단하였고 수업도 열심히 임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두 고수가 드디어 대결하였다. 그것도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먼저 꼬리를 내릴 수 있을까? 제자들이 눈 초롱초롱하게 쳐다보고 있는데 이건 무조건 이겨야 하는 싸움이었다. 예송 논쟁이 그랬다. 남인과 서인은 서로의 자존심을 넘어 목숨을 건 승부를 벌이고 있었다. 반박에 재반박 상소가 올라오면 유생들은 한결같이 말했다. 역시 우리 선생님이시다. 어떠냐? 반박할 수 있겠냐? 결과적으로 일년복의 주장이 받아들여졌다. 누구의 논리가 더 설득력이 있었느냐 보다는 역시 살림의 힘이 작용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논쟁은 끊이지 않았다. 현종은 예송 금지령을 내렸다. 이제 그만하시오. 앞으로 이 문제를 가지고 또 논쟁을 벌인다면 과인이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오. 그쯤 되자 예송 논쟁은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이 논쟁은 15년 뒤 다시 시작된다. 그래도 이 치열한 논쟁으로 죽거나 다친 사람은 없었다. 윤선도가 삼수로 안치되고 상소가 불태워지는 일은 있었지만 비교적 평화로운 결론에 도달했다. 만약 태종 이방원이었다면 닥쳐 3년 할 거얌 라고 했다면 대신들은 닥치고 그만했을 것이다. 하지만 현종은 시종일관 논쟁에서 중심을 못 잡고 질질 끌려다니다가 급기야 왕보다는 선비 중심인 일년상을 받아들였다. 현종의 힘이 그만큼 약했다는 것을 보여준다. 약한 것이 아니라 대신들의 논쟁을 잘 조율하고 평화롭게 해결한 현명한 임금이었다는 평도 있다. 어쨌든 그렇게 논쟁은 종결되고 세월은 흘러갔다. 정통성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현종은 책잡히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해 정사를 펼쳤다. 방탕하거나 자만하는 태도는 없었다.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처리하였다. 대동법을 확대, 공납의 부조리를 줄이고 농민의 부담을 덜었다. 아버지 효종의 북벌 실현은 어려웠으나 국방 강화와 군사체계 정비를 지속적으로 추진했다. 혼천의를 만들어 천문관측과 역법 연구에 이바지하였으며 상피법을 제정하여 특정 관계의 사람들끼리 관직을 나누지 못하도록 하였다. 하지만 현종은 건강하지 못했다. 크고 작은 종기는 거의 달고 살다시피 했고 눈병도 자주 났다. 게다가 큰 혹마저 생겼다. 몸에 뭐가 나면 겁부터 나는 것이 조선 왕실의 분위기였다. 효종이 어떻게 죽었는가, 신각이는 어떻게 처형되었나. 의원들은 각기 다른 주장을 하였다. 약으로 다스리는 것이 가장 좋을 듯합니다. 아니옵니다. 침으로 따야 합니다. 우의정이며 약방 도제조인 허적이 말했다. 명색이 의원이란 자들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가? 고름이 그만큼 커져 있으니 당연히 침으로 따야 할 것이 아닌가.